하링.
파이팅.
그래. 크라닉 트리카. 또 4명?
팀인.
크라닉으로 또.
아,
저거 2인승 둘이 타라.
어.
뭐야?
어딨어? 아, 오케이.
3번. 창고에서 기다릴게.
데카 왼쪽 먹을 거야, 애들. 우리 저기 능선.
이러면 1번 우리 거 아니야?
1번 능선 우리가 찍을 생각해야겠다. 지금 1, 2번 A?
조심해야겠다, 근데.
같이 한번 클 갔다 와봐, 셋이.
할만함?
셋이 한번 갔다 와봐.
조용한 것 같아.
다가 한 명 돌아오던.
할만해. 그래서 한번 봐줄게, 꼭까지.
어.
아.
왼쪽 식생 쪽은 안 보인다?
여기 4번 라인.
거기부터 그냥 여기만 쓰면 되겠다, 우리. 거기 골까지만.
집 하나 두고 능선 셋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그래야 돼.
우리 잠깐 사플 좀 할게.
나비 하나.
내 왼쪽 볼게.
아, 내 정보 볼게.
능선을 땡겨갖고 먹고.
아, MG3? MG3 쓸 사람 있나? 챙겨줄게.
나
괜찮아.
일단 챙겨놓.
AK야.
원래 쏜다. 아, 밖에 간.
1번 트마 말고 다른 팀이라 생각해.
어. <clears throat> 야, 너가
그냥 나갔다.
이거 트만 무조건 3번이야.
이제 왼쪽 봐야 돼.
서클 땡겨.
좋다.
우리 4명 다 하자.
그걸 좋다.
집 4명.
가자.
여기.
먼저 가자.
서클 튀면은 우리 비었을 생각하면 되겠다. 뭐 데카 쪽으로 튀던가.
어.
비오 두 개, 비오도 두 개 있어.
안 지를 거야. 주변 인포 잘 따고 시야 분배하고.
지금 그늘 하나, 트위스 하나, 나비 하나. 한 번 집도 있다.
소임 예피 데카 쪽.
서클 천천히 해. 여기 2번 능선 밟으면 나갈 수 있어.
차 많이 들려, 소리. 왼쪽으로 간다.
오케이. 박는 거 조심.
불타 있다.
중앙집 바뀌었는데
다시 하기절, 다시 하기절.
나이스, DK.
안 보인다.
됐어.
뭔데?
나이스.
확인했어.
차 소리 또 들리온대. 1번 쪽. 1번 쪽 오른쪽으로 지른다.
하긴.
이거 봐.
지른다.
확인했어.
불타 있다. 세 대, 네 대.
이러면 세 팀 질렀다.
네 명.
쪽 능선 붙였어. 2번. 저기 싸우겠다.
너 싸우면 나 바로 나간다.
이거 바로 나가자.
아, 그냥 나갈 준비할게.
두 명 나가자, 이거.
이쪽은 나 혼자 나가 있을게.
너 그냥
이거 좀 안 좋다.
있다.
오케이.
뺄게.
라인 어떻게 써야 될지 한번 봐놔야 돼, 우리.
네. 뒷능선 있어. 2번.
바로 못 나가겠다.
확인했어.
2번 때문에.
집에 웅크렸다가 나가자.
어. 차 소리.
또 수만도 없는데?
아, 돌린다.
돌린다. 이거 바퀴 터뜨려보자. 1번 세웠어. 조심해.
얘네 우리 눕힐 각 본다.
확인.
1번에서.
있으면은. 돌린다.
이제 땡겨.
돌린다.
라인.
돌린다.
더 간다, 더 간다.
내 집이나.
한 스쿼드 다 갔다, 이러면.
이거 좀 넓게 쓰면 돼, 그냥 외포로.
여기 서쪽.
내가 4번 라인 쓰러 갈게. 나 여기 쓰면서 천천히 간다.
넓어. 어.
갈 수 있지?
어, 봐줄 수 있어. 해찬이 형, 자전거
실어봐.
스위스 하나,
탈 거야?
자전거 탔어, 나.
셋에.
둘, TSM 하나.
TSM 둘.
나 이거 본다.
한번 차 땡기고 있다, 웨포. 내가 긁어볼게.
야, 민재 쪽 보고.
야, 민재 쪽으로 갈게, 나.
아, 집 밖으로 싸운다, 집 밖으로 싸운다. 이거 먹을 수 있어.
아, 그냥 핀다.
먹어.
오케이, 오케이.
다 먹어봐.
내 쪽은 안 온다. 레거시 8건.
역시 새끼 잘.
끝.
나이스.
레거시 끝.
끝, 레거시 끝.
이거 팔콘 건물에 냈다 있거든? 나오는 거 그냥 보면 돼.
확인했어.
나오고 있어.
확인. 왼쪽으로 나간다. 내 쪽으로 안 와.
왼쪽으로 나오네.
3대.
우리 쪽 안 오지?
어, 내 쪽 안 와.
9대.
기다려, 기다려. 독해한 거 기다려. 2번.
더 나가냐?
차 타고 나온다.
오면 말해라.
희망 기절. 저 학교 찍어줘.
찍었어.
코페 더 끈다. 두 명, 두 명.
줄 타고 나온다, 줄 타고.
저 아예 저기 갖고 가야겠다. 8번 하나 더 기다려, 이번에. 폭 가러 갈 생각 해볼게.
야, 봐줘봐.
야, 폭 나와봐. 붙여가지고 오른쪽으로.
뻥 깔아 갈게.
어.
봐줘봐. 뽕 넣어놨다. 자, 기절.
DK 페이지.
연막 안에, 연막 안에, 형.
민망하네.
차 탄다.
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
4번 소닉스고 F4 DK야. 일단 DK.
확인, 확인.
오케이, 확인했어.
F4가 안 좋아?
뭐라고? 프로게포? 프로게포 쓸 수 있어. 근데
야, 저기
이거 뉴욕도 쩔로
DK
싸운다.
갔다.
킬로고 보자.
끝났고 소닉스가 페이지 밀러갔다.
확인했어.
왔어?
페이지
그럼 유머를 따라봐.
야, 오른쪽 싸움 끝났다.
이러면 능선이
세 팀이야, 세 팀.
나 이거 오른쪽 각 몇 개 볼게.
끝인가 보다.
소닉스 올 수도 있어.
그러니까 거기 다, 굳이 다 가야 돼?
거기 라인 더 좋아?
여기 라인 괜찮아, 여기. 천천히 쓸만해.
좀 해봐.
아, 이러면 좀 좁힐게 나.
우리도
소닉스 둘기절.
소닉스 뉴욕 거기 싸운다.
야, 얘네 다 나와야 돼, 이거.
괜찮아. 이번에 뛰고 있었다고. 걔네 거기 1번까지 왔을 수 있어.
아, 그거 알아, 그거 알아.
DK까지, DK까지.
DK 끝났고 소닉스 이거
한 번에 DK까지 잘.
아, 그럼 안 갈게.
소닉스 뿌락지 4번 같아. 소닉스 뿌락지가 4번 같아.
확인.
이러면 이거 그냥 3번까지 붙여도 되는 거 아닌가?
될만할 것 같은데?
붙여서 킬 먹자.
나 붙여볼게.
케어 돼? 케어 돼?
붙여볼게. 그늘 둘.
UAP는? UAP는?
그늘 둘에 뉴에피 몰라. 뉴에피 둘 죽었을 거야. 형 가까이 3번.
확인. 나이스.
그늘 끝. 뉴에피 있어. 너머에.
UAP 꼭대기 내려와야 돼, 쟤네.
뭐야 형?
아, 찍어 내려간다.
내가 오른쪽
찍어
아, 나 붙여서 킬 먹는다.
오는 거 같거든?
내려가고 있어, 3명.
어. 치킨 확실히 먹어.
야, 핑쪽으로 다 찍으러 내려가, 3명.
핑 찍어줘.
포스까지.
뉴에피 쩔로 갔네.
치킨 끝. 4대 4인가 보다.
맞아봐.
치킨 확실히 먹어야 돼. 치킨.
얘네 왼쪽 끝으로 오는 거 다 보이거든?
확인.
근데 이거 들키면 다 찍으러 올 거야. 올 준비해줘야 돼.
확인.
나 살짝 윤명 쪽으로 라인 땡길게.
아, 이제.
나이스.
봐줄게.
이쪽 둘 더.
위치 안 보여, 위치 안
땡기고 있어,
확인, 확인.
보여.
땡기고 있어.
하필, 나무.
천천히 해야 돼.
폭 찾을 수 있어. 내 자리 와봐. 내 위에. 내 머리.
오른쪽, 오른쪽. 필이야, 필.
빼어 왔을 거야. 또 와봐.
아, 1번 나무, 1번 나무, 1번 나무 하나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폭 갈게.
천천히.
폭 많아.
이거 다리 걸려봐. 차 끌고.
폭 많아, 폭 많아. 아, 걸릴 필요 없어. 천천히 하면 되겠어.
킬 떴어.
여기, 여기.
아, 내 앞에 있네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핑나무, 핑나무.
1번.
2번, 2번, 2번. 어, 나
나 깍깍만 본다.
살려줄래, 민자?
하게.
터치해봐, 터치해봐.
야, 푸시하는 거 봐줄게. 연마
하나 더.
핑.
앞에, 연마 앞에.
그냥 갈게. 안 싸워도 돼, 안 싸워도 돼. 나이스.
아, 라스트 하나야.
라스트, 라스트.
하나 더.
왼쪽.
나무 핑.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
한번 갈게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됐어.
아, 쏘리. 이거 누웠으면 안 되는데. 차가 위험했네.
아,